하나, 둘, 셋, 넷. 네, 안녕하세요, 허시입니다. 네, 오늘은 바로 이번 주까지 해야 되는 마소의 동굴 탐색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미션은 어디 한번 볼까요? 미션은 퀘스트로 완료하고 아이템 사용하지 말고 5턴 이내에 완료를 하고 요렇게 클리어를 하라고 하네요. 좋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죠. 친구분은 엑스타 친구분을 데려갈 건데요. 앞에 계신 분, 네, 그냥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일단 멤버 소개입니다. 첫 번째 멤버 류크, 두 번째 멤버 빙염의 기사 라스웰, 요렇게 세팅해 뒀고요. 시프트 할 때는 요거만, 네, 신라식 지원 시스템으로 바꿔놨습니다. 네, 좋아요. 이렇게 빙염의 기사 라스웰 세팅했고, 세 번째 멤버 새벽의 기사 가라프 회피 세팅 그대로 데리고 왔고요. 네 번째 멤버 레기스 버퍼, 다섯 번째 멤버 빛의 전사 레나, 요렇게 세팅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분 엑스타는 요렇게 세팅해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이 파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go! 좋아요. 시작을 하면, 네, 여기서 옆으로 쭉 가면 바로 상자 하나 묶고, 여기로 가다가 옆으로 쏙 빠져서 여기 상자 하나 또 묶고, 그러면 연애의 집사복 플러스, 연애의 집사복 플러스 하나 얻어주고, 채플 비검으로 세 번 갈아주면서 류크가 HP와 MP 회복 시켜줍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친구분 엑스타로 이렇게 간단하게 발라버릴 수 있죠. 좋아요. 쭉쭉 가보도록 하죠. 또 요렇게 가다가 위쪽에 상자가 있는데 그냥 반복 누르겠습니다. 어머. 네, 라셀도 화가 나서 평타를 때리고요. 아까 뭐 퀘스트라던 게 남아있었나 봅니다. 이렇게 이제 파빙의 조도술 이렇게 먹고 올라갑니다. 그래도 나름 괜찮은 이벤트템들 많이 주는 것 같아요. 자, 여기서 괴마의 힘 뭘까요? 요것도 킬러 붙은 템 같은데, 그리고 제모르, 잽이 좁은데 뭔가 숨겨진 건 엄청, 맵이 좁은데 엄청 숨겨진 게 많은 굉장히 보람 넘치는 맵이군요. 좋습니다. 여기서 네, 모라크에도 레시피까지 쭉 얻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5턴 안에만 잡으면 되죠. 네, 좋아요. 그냥 뭐 다른 거 없이 바로 전투네요. 저희 기운이 느껴집니다. 전진하도록 하죠.
끈질긴 마무리군. 형씨들 덕분에 살았어. 여기가 동굴의 최신부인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그런 것 같군. 뭐 일단 지형이나 마물 특징 같은 건 얼추 파악했으니 답사는 이쯤 해야겠군. 저택으로 돌아가자, 신주. 에이, 시시해라. 조금만 더 조사해보자. 오빠랑도 더 이야기하고 싶단 말이야. 안돼! 보물찾기는 마담을 위해 남겨둬야지. 게다가 아무래도 저 형씨들은 다른 볼일이 있는 것 같으니 말이야. 와, 볼일이 뭔데? 신주도 도와줄래? 우리가 나설 일이 아니야. 지금부턴 저 둘의 시간이다. 그럼 이만 신세 많이 졌어. 형씨들 또 보자고. 뭐야, 씨, 싸움 한 번 다. 아, 싸움 하긴 했지. 어쨌든 끌고 가네요. 모르겠어. 좀 더 알기 쉽게 설명해줘. 저 둘의 투지를 느끼지 못하다니. 마담이 되려면 아직도 멀었군. 그래. 그럼 돌아갈래? 돌아가서 오빠랑 만났다고 모두에게 자랑해야지. 오빠 삼촌 뼈뼈. 뭐야 이씨. 이게 뭐야 이씨. 점점점. 센스 있는 녀석들이군. 그럼 시작하자. 예. 이성투사 제노로 변신. 그 모습은? 그 모습은? 너와의 싸움에 전력을 다해야 할 것 같아서 말이지. 간다라스웰? 무시 이게 이러고 보스전. 좋아요. 에류크. 간단한 유리파 레디. 마키나 차지 해버릴까요? 마키나 차지. 그냥 바지라, 그냥 바지라 정도만 해도 되겠죠? 레기스 트리플 어빌리티로 공마 방정 올리고 가드월 올려주고요. 레기스. 자, 그리고 이념의 기사 라스웰은 시프트, 두 턴 남았지. 두 턴 뒤에 할 수 있지. 자전일섬 대오 3번. 그리고 그 엑스타는 별도 열빙하를 내버리죠. 일단 공격력 상승시키고 요렇게 그냥 뚫어보죠. 근데 금방 한 번 죽을 것 같은 느낌? 굉장히 강력하니? 잠시만요. 이렇게 강력할 줄은 몰랐어. 반격태세 한 실드 감아주고요. 물관져가는 마음으로 천상의 생명 수랑 대지의 마수 뿅뿅.
한 방에 안 죽을 줄 몰랐는데 이거 간파. 네, 회피 붙였네요. 회피 붙이셨네요. 자, 그러면 백일몽으로 회피 까버리고, 가라프가, 아, 이거 얘가 해줄걸. 얘가 해줄걸 잘못했네요. 소의 검 한번 하고, 그냥 과거를 향한 일격 먹여놓고요. 레기스는 뭐 따로 속성 부여는 못하니까 요거 역대왕의 힘 한번 걸어주고, 이것도 걸어주고, 이렇게 하죠. 고! 아직도 안 죽었고요. 좋아요. 피천사레나는 그냥 반복. 좋습니다. 정신일도 잔잔한 거울. 하지만 다 빗나가고 말았다고 한다. 네, 제노는 뭐 딱히 버프는 걸려있고요. 그러면 중화의 검. 이것도 더블 되나? 더블 중화의 검에 소의 검 이것도 걸어놓고요. 그러면은 바보가 돼버리고요. 리프. 네, 한번 걸어놓고 어차피 네, 마무리 깔끔하게 하도록 하죠. 좋아요. 세 턴 만에 잡았으니까 5턴이 안 넘고 이렇게 깔끔하게 잡으면서 마무리합니다. 잘했습니다. 요렇게로 클리어하면 되겠네요. 제로짐 마소의 이김. 이로써 MV 캐릭이 MVA한테 졌다는 네, 그런 희소식을 알려드리면서 <laughs> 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라피스 100개까지 얻을 수 있으니까 꼭꼭꼭 클리어 하시라고요. 요만큼 네, 좋은 것들도 좋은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런 것들도 얻을 수 있고요. 네, 스토리 엔딩 부분은 여러분이 확인해 보시길 바라면서 네, 마무리 짓기 전에 소원이나 한번 하고 가고 싶은데요. 과연 무엇을 할까요? 요거 한번 쓰죠. 요거 되게 많아졌으니까 네, 특별히 여러분을 위해서 요거 한 장만 네, 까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한번 까볼까요? 고! 쿠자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만.
자, 일단 무지개고요. 누가 나올까요? 짜잔! 비비가 또 나왔군요. 비비도 슈트가 있는데 슈트가 있니? 자, 그래도 아닌가? 비비가 슈트가 없나? 슈트가 없으면 나이스고요. 있으면 살짝 아쉽고요. 아, 슈트가 없네요. 메스 오브 제우스를 네, 만들 수 있게 됐네요. 172짜리. 그냥 강화할까? 흑마도사. 근데 비비가 트마가 나름 나쁘지는 않은데 50%에 속성장이 20이란 말이죠. 근데 뭐 어차피 두 개 있으니까 그냥 강하도록 하죠. 좋아요, 비비. 우리 비비 트마 생겼다. 어딨니, 비비야? 이렇게 하면서 메스 오브 제우스 얻도록 하겠습니다. Go! 좋습니다. 이렇게 슈트만 얻어줬고요. 이제 왠지 비비는 또 MV 캐릭으로는 또 안 내줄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드니까요. 이렇게 해서 MVA 유닛으로 이제 용성 저 유닛이 각성했으면 좋겠네요. 네, 물론 네, 브레이브 시프트 폼은 트랜스겠죠. 근데 저 도트를 5성 태생은 도트를 안 바꿔주긴 하는데 뭐 어떨지 모르겠네요. 네, 어쨌든 여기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모아야 되고요. 아, 이것도 해야 되는데 펀더멘탈 포시즈 이것도 한번 해야 되는데 네, 어쨌든 이것도 빨리 네, 밀어놓고, 아직 근데 제가 엑스트라 안 밀었거든요. 빨리 밀고 이제 영상 녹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이용 빠이용 빠이 빠이 빠이용.